안녕하세요. 삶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시간, 내일을여는보이스 김유미입니다. 요즘은 사진이나 영상 촬영을 하는 것이 일상화됐죠. 아무래도 스마트폰을 통해서 특별한 순간을 기념하거나 일상을 공유하는 게 쉬워졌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내일을여는보이스 이 시간에는 프레임 속에 시공을 담는 예술가 리일천 사진작가를 모시고 사진이란 말의 역사와 의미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사진작가 리일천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얘기는 사진이라는 단어의 역사와 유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언제부턴가 우리는 사진관에 출입을 할 때 흔히 하는 말로 포샵 예쁘게 잘해주세요 이렇게 부탁들 하는 게 아주 뭐 상례화되어 있습니다. 한데 우리 조상들께서는 있는 모습 그대로 어, 터럭 한, 한 올이라도 원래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그 모습 그대로를 에, 초상화에 그려놓았다는 사실은 매우 놀랍습니다. 예를 들면은 외눈박이랄지 얼굴에 뭐 검버섯이랄지 흉터랄지 이런 것들을 일체 지우지 않았습니다. 있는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표현을 했거든요. 왜 그랬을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어, 사진은 원래 이 한문으로 베낄 사자에 참진자를 씁니다. 베낀다라는 말의 의미는 외형을 있는 그대로 터럭 한 올이라도 왜곡됨이 없이 그대로 표현한다는 그런 뜻이 되겠고요. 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외형 안에 담고 있는 내면의 정신세계를 일컬는 말인데, 이 두 가지 의미가 하나로 합쳐졌을 때 사진이라는 단어가 완전하게 성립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초상화를 그려서 남기고자 할 때 반드시 어여쁘고 예쁜 본인의 모습만을 남기려 했던 것이 아니고, 정말 본 목적은 그 외형적인 모습 안에 내재되어 있는 본인의 정신세계를 후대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그러한 의미로 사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외래에서 이 들여온 문화이다 보니까 예를 들면 뭐 시내버스를 우리가 버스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고유명사 그대로 사용을 하는데 사진은 왜 photography라고 부르지 않고 사진이라고 했을까? 여기에 저는 어느 날 생각이 꽂혔습니다. 제가 사십 년간 사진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지만 또 많은 질문을 받아봤지만 왜 사진이라고 부르세요, 작가님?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너무나 당연하게 그냥 사진이라는 단어를 입에 달고 살았죠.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는 모든 사료들을 제가 다 찾아보게 됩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사진이라는 단어가 언제부터 어떻게 유래돼서 우리의 생활 속에 파고들어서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그런 단어가 됐는지 그 유래를 정확히 알게 됐습니다. Photography라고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리스어에서 유래한 말입니다. 포토스와 그라포스라는 말의 합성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빛으로 그리는 그림이란 뜻인데 처음 프랑스에서 발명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적 그 변천사를 거치면서 우리나라에 뭐 중국이나 일본, 미국을 통해서 유입되게 됩니다. 문헌상 그 기록을 보면은 사진이란 단어를 맨 처음 사용하신 분은 조선시대 말기에 이의익 선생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의익 선생님은 에, 어느 날 에, 국가의 부름을 받고 중국의 사신으로 가시게 됩니다. 러시아 상인이 운영하고 있는 사진관 앞에 우연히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생전 보지 못한 어떤 화가가 그린 그림보다 더 완벽하게 그려진 사진 한 점을 보게 되죠. 그러면서 굉장히 놀라워하고 그 신문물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본인께서 직접 그 사진관에 들어가셔서 그 신문물을 체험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찍혀진 사진을 보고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냥 사진이라는 말을 본인이 하시게 됐어요. 누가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photography라고 하지 않고 사진이라고 바로 할 수 있었을까? 그거는 에, 다음과 같은 이유가 있습니다. 고려시대에 사실은 사진이라는 단어가 이미 만들어져 있었던 걸로 문헌상에 나와 있습니다. 약 칠백팔십 년 전 얘기입니다. 그때는 사진을 대신할 수 있는 게 그림밖에 없었겠죠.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그리고 사용했던 것이 아마 초상사진, 아, 그림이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초상화를 아, 그리는 과정에서 도구만 달라졌을 뿐 결과적으로 사람을 똑같이 그려내고 묘사해내는 것은 다를 것이 없다 보니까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냥 에, 사진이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거기서부터 비롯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사진이라는 단어는 누가 만들었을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고려시대 중기에 이규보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 이규보 선생께서 이 동국이상국집 제십구 권 잡저편의 달마대사 상찬이라고 하는, 상찬이라고 하는 그 글에서 달마대사의 초상화를 보시고 최초로 사진이라는 단어를 창안하시고 쓰신 걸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규보 선생님이 나이 칠십이 되던 해에 고려시대 그 인종 때의 유명한 화가이신 정홍진 선생님에게 초상화를 그려달라고 비단을 보내게 됩니다. 아, 너무나 국가의 중요한 자리에 계신 분이 초상화를 의뢰하셨기 때문에 우리 정홍진 선생님께서 얼마나 애를 써서 그림을 그리셨겠어요. 그리고는 이제 그림을 다 그려서 가져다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그림을 보시고 이기보 선생님께서 내뱉은 첫 마디가 사진 같다 라고 하셨다고 그럽니다. 그 말은 완전하게 나를 표현하지는 못했겠지만 적어도 음, 칠십 세 구구한 세월을 살아온 나의 그 어떤 그 늙어있는 모습뿐만이 아니라 그 내면에 내가 굳이 이 초상화를 그려서 남기고자 하는 뜻과 이유를 내 정신 속에 담았는데 그 정신은 어느 정도 표현이 잘 된 것 같다. 놀랍다. 참 잘 그렸다. 이렇게 아마 칭찬하셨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께서 이런 말씀을 남기십니다. 오십 년 시세에 따른 구구한 이 한 몸이 여덟 폭의 비단 가운데 엄연히 사람과 같네. 마음을 그리기란 매우 어렵겠지만 조금 진영을 드러내었네. 다시 말해서 완벽하진 않으나 내 내면에 내가 원했던 나의 정신세계를 표현해냈네. 이런 뜻으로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릇 내 자손은 나의 추한 모양을 웃지 말고 그 마음만 전한다면 선조에게 욕되지 않으리. 이 말의 뜻은 굉장히 의미가 깊습니다. 요즘 시대가 변해가면서 우리는 정말 이게 내 얼굴인가 싶을 만큼 너무나 많은 속칭 뽀샵을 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시대가 우리에게 외향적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시대로 변해 있다고 하지만 궁극적으로 사진이라는 단어의 본래 의미는 그런 것이 아니었거든요. 겉모습뿐만이 아니고 내면의 아름다움, 내면의 정신세계까지 담아낼 수 있어야만 그것이 사진이라는 단어의 완벽한 성립이라고 저는 그렇게 바라봅니다. 그래서 제가 초상사진을 의뢰받을 때는 단번에 찍는 법이 한 번도 없습니다. 첫째, 제가 그를 모르기 때문에 그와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식사 한두 번 또는 다담이라도 좀 나눠보고 그가 담고 있는 내면에 어떤 모습을 표현해 주었으면 하고 바라는지 그러한 속내도 좀 들여다보고 또 사진가의 고충도 얘기하고 그러면서 인간적으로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러한 과정을 거친 연후에 어느 정도 이제 그분과 내가 카메라 앞에 서도 부담이 없겠다 싶을 때 그때 본격적으로 촬영에 들어갑니다. 그것도 한 번에 끝나지 않습니다. 수십 년 살아온 그 사람의 삶을 단 한 컷의 사진에 담아낸다고 하는 것은 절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찍는 사람과 찍히는 사람이 서로 마음이 통했을 때 궁극적으로 완벽한 사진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제가 그 사람의 사진을 내 사인 하나 넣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보고 아, 이건 리일천 작가 사진이다라는 걸 단박에 알아냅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 일일까요? 찍히는 사람만이 찍히는 건 아니거든요. 찍는 사람의 정신까지도 그 사진 속에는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진의 앵글의 어떤 그 특이점 또는 뭐 조명의 어떤 그 라이팅 패턴, 라이트 소스, 기타 여러 가지 저만이 가지고 있는 노하우와 특별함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거기에 녹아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 사진을 보고도 누구의 사진인데 누가 찍었다라는 것을 단박에 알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사진은 그런 것입니다. 겉만 찍는 것이 아니고 찍는 사람과 찍히는 사람, 그려지는 사람과 그리는 사람의 마음이 합일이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완벽한 사진이라는 단어가 성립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에, 사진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정신은 모습 속에 있고 모습이 실물과 똑같아야 속 정신을 나타낼 수 있으며 사물을 실체와 똑같이 그리는 것은 바로 속 정신을 나타내는 것이므로 이것이 바로 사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해석을 했습니다. 인물 묘사에서 트럭 한 올이라도 같지 않으면 곧 그 사람이 아니라는 외형적이고 기술적인 측면에서의 사와 대상 인물에 내재하는 정신의 세계에 대한 참다운 표현으로서의 진, 이러한 두 측면이 합쳐진 것이 바로 초상을 사진이라고 부른 중요한 이유였으며 초상화에 대한 의식의 전통이 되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안타까운 것은 일본의 그 침략을 받고 난 이후에 우리가 삼십육 년간에 그 그들에게 어, 정말 모든 것을 다 구속받고 살았지 않았, 않았습니까? 그랬을 때 그들이 가져온 문화는 우리에게 지금까지도 남아서 우리를 혼돈스럽게 하고 우리 후세들에게 에, 매우 염려스러운 그러한 어떤 그 흔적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건축 용어랄지 사진 용어랄지 이러한 전문 용어들이 그들을 통해서 에, 배웠던 사람들은 그 용어를 그대로 사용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지금도 우리는 주위에서 그러한 그 상황들을 왕왕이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참 많이 안타깝고 어, 대단히 씁쓸한 느낌이 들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어디 가서 사진을, 그림이나 사진을 보실 때 우리 조상들이 궁극적으로 이러한 그림이나 사진을 굳이 찍어서 벽에 걸어놓거나 후세들에게 알리고자 남기고자 한 이유가 본인의 아름다움을 뽐내기 위해서가 아니고 후세들에게 내가 어떤 정신을 가지고 너희들을 낳고 키워서 살아왔는가를 나의 이 거짓없는 모습을 통해서 있는 그대로 느끼고 그렇게 바라봐 줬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를 저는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사진이라는 명칭의 대중화는 초상화에서 추구해왔던 전통적인 의식이 포토그래피에 이어진 결과이고, 결코 이것이 일본 사진문화 예속에서 만들어진 것은 아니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 그러한 그 어, 외세의 어떤 그 문화적 침략과 찬탈 속에서도 우리 선조들은 변함없이 그러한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사진을 결코 포토그래피나 다른 말로 표현하지 않고 우리가 선조들이 우리에게 만들어주고 명명하게 했던 사진이라는 단어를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정체성을 지켜냈다는 것. 저는 이 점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우리가 본받고 앞으로 우리 후세들에게 이어줘야 할 중요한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강연 정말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사진이라는 주제의 강연을 듣고 있으면서 한 번도 왜 사진일까라는 어, 고민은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작가님께서 사실은 이런 사진을 다루다 보니까 정말 이 사진이란 것은 무엇일까라는 그 깊은 고민에서 나온 어떤 의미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음, 세월이 그냥 가는 건 아니더라고요. 작업에만 열중하다가 어느 날 후배들에게 사진을 설명할 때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사진하고 있지?
음.
나의 정체성이 뭐지?
네.
그리고 그 근원적인 답을 찾아가다 보니까 사진이라는 단어에 결국은 종착역이 거기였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었었어요. 아, 내가 이 말의 뜻도 제대로 모르고 사진을 하고 있었구나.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제가 사진이라는 단어에 그 일종의 전도사가 됐습니다.
네.
사진하는 우리가 사진이라는 단어의 뜻도 의미도 모르고 그러니까 마구 사진이라고 부르고 사진 찍고 있으면 되겠냐. 강연을 그 요청하는 데가 있으면 어디든 가서 제가 오늘처럼 이렇게 사진이라는 단어의 뜻과 의미를 자꾸 이렇게 전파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강연 중에 우리의 그 역사 속의 초상화라든지 우리의 전통이나 그런 역사 속에서 사진의 유래나 의미를 찾아보고자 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네. 제가 뭔가 더 단단해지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뒤를 돌아보고 내가 어디서부터 출발을 했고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와 있는가에 대한 그 원류를 찾아가게 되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사진가로서 저의 뿌리를 찾고 싶은 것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예, 저의 어떤 그 도리고 해야 할 어떤 그 책무였죠.
네.
그래서 문헌도 찾아보게 되고 원로 선배님들께 제가 뭐 방문해서 직접 그 얘기를 들어보기도 하고, 본래 우리 조상들이 그 사진이라는 단어 속에 깊게 묻어둔 그 큰 의미를 내 가슴에 담고 그렇게 내가 언행일치가 되게 사진을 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다짐을 하게 된 계기가 된 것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어, 사진을 직접 또 찍으실 때도 어, 나의 의도와 아, 또 찍히는 피사체의 의도, 목적이 또 있을 텐데 그 사이에서 <laughs> 어떻게 작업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음. 아, 네. 아, 굉장히 예리하고 좋은 질문을 주셨네요.
네.
제가 이제 사진 작업을 의뢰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종종. 그러면은 처음부터 이렇게 제가 오랫동안 알고 지낸 지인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모르는 경우에는 어렵잖아요.
네.
카메라 앞에 서는 것도 그렇고요.
그렇죠.
제가 또 그분의 내면을 끌어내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그 누군가와 사진을 찍을 때 저는 반드시 부탁을 합니다. 동행하지 마십시오. 누구하고도.
네.
일 대일로 저하고 맨투맨으로 만나야만 됩니다. 그게 조건이고요. 두 번째, 너무 예쁜 모습만 보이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평소에 나의 모습을 최대한 그렇게 편안하게 보여줄 수 있도록 제 앞에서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좀 더 좋은 사진을 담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다가가겠습니다.
음.
차도 한잔 하시고 식사도 하시고 조금 시간을 좀 갖고 서로를 아, 이 정도는 우리가 적어도 아, 어느 정도는 내가 이해하고 알 수 있게 됐다 싶을 때 그때 촬영을 하시기요라는 조건을 반드시 예, 부탁을 드리고 흔쾌히 허락을 하셨을 때 그때 이제 저희가 촬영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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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군요.
네.
아, 사진하는 작업 자체가 사람을 알아가고 관계의 어떤 연장선상이구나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네.
우리 지역의 이제 대표적인 또 사진 작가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광주 그 미술인 백인의 사진 기록 작업을 지금 계속 해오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네.
어떻게 해서 이 작업을 하고 계시는지요?
어, 십팔 년째 제가 지금 이 아카이브 작업을 해오고 있는데 그때가 제가 사십 대였으니까요.
네.
예, 물론 제가 이 작업을 했을 때는 어떤 직함도 없었을 때고 어, 작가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들의 그 모습을 누구보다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았죠. 그러다 보니까 그 하얀 캠퍼스 앞에서 고뇌하는 그들의 모습, 또 평생을 그렇게 살아오신 원로 작가님들의 예, 그러한 삶의 모습을 누군가가 시각적인 언어로 기록해서 남길 수 있다면 이분들의 삶이 좀 더 정확하게 후세들에게 전달이 되고 더 많은 기록을 통해서 그분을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텐데 너무 아쉽다. 그래서 고민하다가 제 와이프한테 쭈뼛거리고 다가가서 물어봤습니다. 이 사람들 내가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 근데 이 작업을 하다 보면 돈이 안 돼. 그래서 할까 말까 많이 망설였는데 누군가는 했으면 좋겠어. 당신은 어때? 라고 <laughs> 물었더니 당신이 답 다 해놓고 뭘 물어보냐, 네 맘대로 해라.
네. 네.
그렇게 허락을 해줘서 그때 제가 이제 작업을 시작했죠. 그 섬세한 그들의 그 감성을 에, 웬만해서는 마음의 문을 열어주지 않으니까 다가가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음.
사 년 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네.
제가 이 짓을 해 마라, 아, 자존심 상할 때도 있었고, 어, 그러나 결국 세상의 모든 어떤 옳은 일들은 신념을 가진 누군가에 의해서 국가의 지원 없이도, 어, 그렇게 앞서서 에, 선례를 보여줬던 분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아, 이것도 하나의 과정일 거야.
음. 음.
참고 인내하다 보면 반드시 가치 있는 그러한 결과가 올 거야.
네.
그렇게 이제 인내하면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오 분 대기조로 살았습니다. 일 년에 두 번 빼고는 저는 쉬는 날이 한 번도 없었어요. 제 딸이 병원 응급실로 실려가고 있을 때도 저는 사진을 찍고 있어야 했었고요. 몸이 너무 아픈데 갈 수 없을 만큼 아픈데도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제가 그 자리에 가 있지 않으면 신뢰가 무너지기 때문에 저 혼자만의 일이 아니더라고요.
네.
이게 사 년, 오 년 시간이 쌓여가다 보니까 아, 사람들이 마음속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여기 왔다는 것은 그만한 이 행사의 가치가 있는 일이고 이 작가에게 특별한 어떤 의미가 있다는 뜻이구나.
네. 음. 네.
이렇게 이제 그런 어떤 분위기가 만들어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 신뢰를 무너뜨리게 되면, 또 제가 중간에 그만두게 되면 나중에 저를 이어서 갈 후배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제가 가장 두려웠던 게 그 점이었습니다.
네.
제가 원래는 십 년 목표였어요. 근데 역사에서 십 년은 시간도 아니더라고요. 별로 변한 게 없어요. 저는 십 년 동안 육십만 컷이 넘게, 육십만 장을 넘게 찍었거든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시간이 너무 짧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작가들하고 약속을 했죠. 십 년은 너무 짧으니까 둘 중 하나가 죽을 때까지 하자.
네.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철칙은 하나 있어요.
네.
제가 경제적으로 어렵거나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지 않는 한 누구의 도움 없이 내 자력으로, 내 자비로 그렇게 해서 아무 조건 없이 우리 광주를 위해서, 우리 광주 예술인들을 위해서 기꺼이 기증하겠다.
음. 네. 네. 네.
처음에 그렇게 약속을 하고 출발했고 제 가족들에게도 유언처럼 남겨놨습니다. 돈하고 바꾸지 말아라.
<laughs> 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광주시립미술관에서 저희 어떤 그런 노고를 인정해 주셔서 예, 초대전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어, 이렇게 사진 작가로 인정받기까지 그동안 정말 어렵고 많은 고난들을 이겨내고 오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이제 사진 작업을 하시면서 또 많은 사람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실 것 같아요. 찍는 것뿐만 아니라 또 찍히고 또 사진들을 감상하고 이 많은 것들에 지역민들이 좀 함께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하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마지막으로 한 줄 평과 함께 한마디 해주시죠.
네, 제 마음속에 작은 그 소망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기록으로 유명한 나라 아닙니까? 예. 근데 언제부턴가 우리에게 아카이브라는 개념이 좀 희미해져 버렸어요. 대단한 일이 아닙니다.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일부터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면 요즘은 핸드폰에도 카메라가 있고요. 주변에 시선만 두면 어디라도 카메라가 있습니다. 쉬운 일, 내 가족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내 가족의 일상적인 모습들. 가족은요, 왜 좋냐면 누구 앞에서도 항상 우리는 체면을 이렇게 차려야 되는데 가족 앞에서는 다 무장해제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순수하고 가장 감동적인 모습을 찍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건 가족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아무리 유명한 사진작가가 다가가도 경계를 하거든요. 사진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말고요. 좋은 카메라가 좋은 사진을 찍어준다고 생각하시는 것도 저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봐요. 결국은 내가 어떤 의미와 어떤 사랑을 담고 그에게 다가가고자 했는가를 먼저 가슴에 이렇게 내가 따뜻하게 담고 카메라라는 기기를 통해서 뷰파인더를 통해서 들여다보시게 되면 평소에 여러분이 보지 못했던 그런 내 가장 가까운 지인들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이고, 그것의 소중함, 지금 이 순간 같이 하고 있는 이 현재 이 순간, 우리는 이 순간을 기억하기 위해 사진을 찍습니다. 그러한 기록에 의해서 우리는 지나온 시간을 유추해 볼 수 있고 또 그리워하고 또 가족애를 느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여러분과 같이 할 수 있는 공동작업 하나를 부탁드리고 싶어요. 광주 백사십만 우리 광주 시민이 다 누구라도 카메라를 들고 가장 가까운 내 주변에 내 지인, 내 친구, 내 가족부터 시작하자. 그래서 그것들을 컴퓨터에 소장해 놓으시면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세월이 흘러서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반드시 그 가치를 인정받는 중요한 아카이브 작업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같이 참여해 주실 거죠?
네. <laughs> 자, 오늘 강연과 이야기를 통해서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진은 찰나의 순간을 담아내는 예술이라고 하죠. 우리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하는 순간, 사진의 가치와 매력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오늘 내일을여는보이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